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재료는 청경채와 닭가슴살입니다. 첫 번째 재료 청경채는 비타민 A가 풍부한 녹색 채소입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지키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청경채에는 비타민 C도 많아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을 돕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철분과 엽산도 포함되어 있어 빈혈 예방과 세포 재생에도 기여합니다. 청경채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 식단에 매우 적합합니다. 하지만 청경채는 푸른 채소 특유의 향이 강하므로 익혀 먹으면 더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비육가 풍부하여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산을 돕습니다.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기능을 강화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콜라겐 생성에도 기여하여 피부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닭가슴살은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으로 다이어트와 체력 회복에 적합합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조절에도 유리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안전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청경채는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닭가슴살은 근육 유지와 에너지 보충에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한 체력과 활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두 가지 재료를 활용한 건강 요리 두 가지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요리 청경채 닭가슴살 볶음입니다. 준비 재료: 청경채 이백 그램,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 마늘 한 쪽, 올리브오일 한 큰술, 소금 후추 약간. 닭가슴살은 한 입 크기로 썰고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합니다. 청경채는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마늘은 얇게 썹니다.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닭가슴살을 오 분간 볶아 익힙니다. 마늘과 청경채를 넣고 이 분간 더 볶아 완성합니다. 두 번째 요리 청경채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준비 재료: 청경채 백 그램, 닭가슴살 백 그램, 방울토마토 다섯 개, 발사믹 드레싱 한 큰술. 닭가슴살은 구워서 얇게 썰고 청경채와 방울토마토를 접시에 담습니다. 발사믹 드레싱을 뿌려 가볍게 버무립니다. 상큼하고 담백한 샐러드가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